오늘은 몸에 좋은 현미떡국떡으로 떡피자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파 한 개는 잘게 썰어줍니다. 작고 귀여운 파프리카도 양파처럼 잘게 썰어줍니다. 향이 좋아. 안에 씨는 제거해 주세요. 바바박. 이렇게 뒤집어 놓고 썰어야 잘 썰려요. 어렸을 때는 이렇게 <laughs> 뭐 피자 같은 건 아예 있지도 않아서 엄마가 맨날 국수 밀고 이러면은 동생들이랑 옹기종기 모여 앉아가지고 엄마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<laughs> 그래서 국수 꽁다리 더 많이 남게 해가지고 그거 불에 구워 먹고 이랬는데 갑자기 왜 그 생각이 나죠? <laughs> 저만 그랬나요? <laughs> 다른 분들은 그런 추억이 없을까요? 베이컨을 넣으면 더 맛있을 텐데 지금 사다 놓은 게 없어서 옛날 소세지로 한번 대체해서 해보려고요. 이 소세지로 해도 맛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식용유 한 스푼 두른 후에 썬 야채를 몽땅 넣어줍니다. 등불에서 1분간 정도 볶아주다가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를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스푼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. 약불에 기름 한 스푼을 둘러주세요. 현미떡을 골고루 펼쳐주세요. 짜자잔. 파프리카도 몇 개씩만 색깔별로 얹어줘도 돼요.
모짜렐라 치즈. 이거 할 때마다 헷갈리거든요. 모짜르트 같아. <laughs> 여튼 영어는 어렵고, 모짜렐라 치즈를 둘러줍니다. 뚜껑을 덮고 기다리면 됩니다. 짠! 우와! <laughs> 떡피자가 완성됐습니다. 약불에 뚜껑 닫고 8분 정도 기다리면 치즈가 이렇게 다 녹아요. 근데 중간에 조금 탈 수 있으니까 살짝 가장자리에 물을 3스푼에서 4스푼 정도 이렇게 떨궈주면 좋아요.